이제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일월 일일 저희는 오전에 저기 하늘공원을 가서 해를 보려고 그랬는데 해가 안 떴어요. 왜냐면 음, 구름이 가득가득했어요.
구름이 가득?
그래서 해는 못 보고 일월 일일을 이제 기념해서 한 두 시간밖에 못 잤거든요. 그래갖고 자다가 저희 반디앤루이스 여의도에 가서 책을 읽으러 갈 거고요. 네, 삼십일일이 지나서 이제 이천이십 년 일월이 됐어요. 이제 오늘서부터 다이어트를 해서, 저는 뭐 전문적인 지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, 단지 제가 한 삼십 킬로그램를 빼본 적이 있어서 어, 어떤 방법이 제 살이 많이 빠질 수 있나, 어떤 방법이 살을 뺄 때 꾸준한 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, 그거를 이제 뭐 설명해 드리는 게 아니라 제 몸을 통해서 확인시켜 드릴게요.
이제 그만 찍어.
기다려 보세요.